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백구십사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먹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많은 열다섯 살 민주는 치아가 썩는 다발성 우식증 때문에 마음껏 먹을 수가 없습니다.
제 몸 상태도 지금 많이 안 좋아져서 병원에 검사를 많이 해야 되는데 좀 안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당장 민주의 치료비와 생계를 위해 엄마는 아픈 몸으로 식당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지만 다섯 식구가 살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제대로 걷지를 못하는데 이제 서빙이다 보니까 그릇 갖다 날라야 되고 갖다 드려야 되고 이러니까 조금 힘들긴 하는데 그래야지 집 생활이 조금 더 이어져 나가니까 한 번도 옷을 사준 적이 없어요. 삼 년 동안 다니면서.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 아이들에게 당장 옷 한 벌도 사줄 수 없는 엄마. 하지만 자신보다 엄마를 더 생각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지금의 고된 삶을 버티면 곧 좋은 날이 올 거라 믿고 있습니다.
철이 좀 빨리 들어서 <laughs> 그게 좀 마음 아파요. 애들도 많이 힘들어하는데 애들 잘 됐으면 좋겠고 가정도 조금 편안해졌으면 좋겠어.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카카오톡, 아람코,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